Good morning, QT family, and welcome to Free English Speaking Friday as we kick off our weekend as well as our anticipated fall revival. Tim Keller once said, quote, "The key to continual and deeper spiritual renewal and revival is the continual rediscovery of the gospel." Friends and family, it is my prayer that this revival will be exactly that. As all generations gather together and have their respective services, and may the gospel be re-encountered once again as we all yearn for the growth of our spiritual well-being. For those who can, please come out and let's enjoy this great time that the Lord has made. See you tonight at 7:30 p.m. tomorrow morning at 6 a.m. and tomorrow evening at 7 p.m. With that, please turn to today's reading, Jeremiah chapter 11, verse 18 to chapter 12, verse 6. And let's all sing hymn number 383, Faith of Our Fathers, verse 3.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여호와께서 내게 알게 하셨으므로 내가 그것을 알았나이다. 그때에 주께서 그들의 행위를 내게 보이셨나이다. 나는 끌려서 도살당하러 가는 순한 어린 양과 같으므로 그들이 나를 해하려고 꾀하기를 우리가 그 나무와 열매를 함께 박멸하자. 그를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끊어서 그의 이름이 다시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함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공의로 판단하시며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원통함을 주께 아뢰었사오니 그들에게 대한 주의 보복을 내가 보리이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나돗 사람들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내 생명을 빼앗으려고 찾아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하지 말라. 두렵건대 우리 손에 죽을까 하노라 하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청년들은 칼에 죽으며 자녀들은 기근에 죽고 남는 자가 없으리라. 내가 아나돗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곧 그들을 벌할 해이니라. 여호와여, 내가 주와 변론할 때에는 주께서 의로우시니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함은 무슨 까닭이니이까. 주께서 그들을 심으심으로 그들이 뿌리가 박히고 장성하여 열매를 맺었거늘 그들의 입은 주께 가까우나 그들의 마음은 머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아시고 나를 보시며 내 마음이 주를 향하여 어떠함을 감찰하시오니 양을 잡으려고 끌어냄과 같이 그들을 끌어내시되 죽일 날을 위하여 그들을 구별하옵소서. 언제까지 이 땅이 슬퍼하며 온 지방의 채소가 마르리이까. 짐승과 새들도 멸절하게 되었사오니 이는 이 땅 주민이 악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그가 우리의 나중일을 보지 못하리라 함이니이다. 만일 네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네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 강물이 넘칠 때에는 어찌 하겠느냐. 네 형제와 아버지의 집이라도 너를 속이며 네 뒤에서 크게 외치나니 그들이 네게 좋은 말을 할지라도 너는 믿지 말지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 예레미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설교자의 입장에서 이 눈물의 선지자들을 볼 때 자꾸 연민의 정이 가는 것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이 백성들이 자기가 전하는 하나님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아니 귀를 기울이는 정도가 아니라 기울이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등을 지고 있는 이 백성들 보면 얼마나 안타까웠겠습니까? 그의 전하는 메시지마다 저들의 죄가 들통이 나고 들추어지고 백일하에 드러나는 창피한 이 일들이 지속되면서, 여러분, 회개하면은 다 해결될 일이 사람의 완악함이 회개하기는커녕 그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를 죽이기 위해서 모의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메신저를 끌어내리고 심지어는 죽이기 위해서 모의를 하고 작당을 하고 사람을 모으고 선동을 하는 이런 일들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있었다는 게 이게 개탄할 노릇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죽이려고 하는데 그 마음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19절에 나는 끌려서 도살당하러 가는 순한 어린 양 같다. 이게 지금 자기의 심정이다. 도살장에 끌려가는 것 같다는 거죠. 그리고 나무와 열매를 통째로 박멸하는, 즉 태워버리는 것 같다. 땅에서 끊어서 이름도 기억하지 못하게 하려는 저들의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도 기가 막히는 이 예레미야의 심정.
아, 이 마지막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 악한 마귀가 철저하게 막아내는구나. 그 말씀을 못 듣도록 저렇게 사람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진리를 전하는 그 하나님의 메신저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아니 오히려 전하는 자를 죽이려고까지 하는 이러한 모습으로 사람들이 변질되어 가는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얼마나 참 힘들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21절에 그래서 이렇게 아예 협박을 합니다. 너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하지 말라. 말씀을 전하지 말라는 것이죠. 정말 두려운 마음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기에 대해서 답을 이렇게 해주십니다. 22절 보니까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하나님이 대신 복수해 주시겠대요. 당신의 종 예레미야를 위로하시면서 내가 그들을 벌하리라. 그 벌을 어떻게 내리는가 봤더니요. 22절 후반절 보신가, 청년들은 칼에 죽으며 자녀들은 기근에 죽고, 23절 남는 자는 없으리라. 내가 아나돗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곧 그들을 벌할 해니라. 아나돗 사람은 예레미야의 고향이에요. 고향 사람이 오히려 등을 지는 것을 보게 되죠. 옛날에 정말 피를 나눈 형제, 한 친척, 한 통속, 한 솥밥을 먹은 사람들이 등을 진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종의 운명이 이렇습니다. 말씀을 제대로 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당신의 공동체를 이끌어가고자 할 때 악한 마귀는 이와 같이 자기네들 죄들이 들춰지는 것에 견디지 못해서 오히려 전하는 자를 죽이려고 하고 끌어내리려고 하는 이와 같은 인간의 악한 면을 오늘 말씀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옛날에나 그랬겠죠. 요즘 누가 그렇습니까? 이렇게 순진하게 생각하실 분도 있을지 모르지만 지금도 여전히 이 지구 땅에 하나님의 교회 안에 하나님의 집에서 이와 같은 일들이 비일비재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더 이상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맡기는 이 자세, 그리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벌을 하겠다고 그러는데 그 벌이 뭔가 보니까 다음 세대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청년들이 칼에 죽고 자녀들이 기근에 죽는다. 다음 세대가 없다는 거예요. 보세요. 남는 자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누가 남아있느냐? 젊은이들이 사라지고 있어요. 교회에서 젊은이들이 사라지고 있어요.
우리 다음 세대가 없어지고 있어요. 낫지 않아서 그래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음 세대들이 사라지고 있다는 사실. 정말 이 말씀에 우리가 경종하여서 겸손하게 우리 다음 세대를 일으키기 위해서 몸부림치며 최선을 다하며 금식기도도 해가며 연세 금식기도를 하면서 우리의 다음 세대를 일으키기 위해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큐티 가족 여러분, 저희 베델교회는 오늘부터 부흥회를 시작합니다. 우리 자녀들도 좋은 강사 목사님들 모셔서 부흥회를 합니다. 형식도 아니고 어떤 이벤트도 아니고요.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말씀에 꼬꾸라져야 합니다. 모셔온 강사 목사님, 하나님의 메신저들을 정말 존경하는 마음으로 듣는 말씀, 우리의 귀가 열리고 마음의 문이 열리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메가폰처럼 우렁차게 들리는 이번 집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바들이 이루어지되 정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삶 속에 먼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역사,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을 것 같은 은혜가 임하는 이번 부흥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한결같이 여러분의 모든 개인적인 어젠다 다 내려놓고 바쁜 스케줄 다 재조정해서 오늘 7시 반 저녁에 일찍 일찍 오셔서 준비 기도하시면서 집회에 참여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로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 자리에 올 수 없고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없고 당신이 세운 종들을 통해서 전달되는 메시지를 아멘으로 받을 수 없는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을 낮춰주옵소서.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말씀 부흥의 큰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저녁 7시 반에 뵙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헵시바 6시 기억하십시오.